노말틱님, 질문 있습니다. 저 해킹하려는데, 모의 해킹하려고 하는데 대학교 꼭 가야 돼요? 꼭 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노말틱이 가지 말랬다. 엄마, 노말틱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해킹하려면은 대학교 안 가도 된대. 학교 공부 안 해도 된대. 나 이제 내 꿈을 위해서 해킹 공부하기 위해서 나는 이제 학교 공부 안 해. 안녕하세요, 노말틱입니다. 혹시 인트로만 보고 가시는 분은 없으시겠죠? <laughs> 가시면은 조금 힘들어지실 텐데 안 됩니다. 자, 인트로 보고 이거 너무 내 얘기다 하신다면 자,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모의해킹 하려면 대학교를 가야 되는가? 이 대학교에 관해서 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그동안 저는 이제 이런 질문을 받으면 대학교에 가야 됩니다. 뭐 서울대 이런 데 아니어도 돼요. 4년제면 되니까 반드시 학사는 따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드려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확신을 심어드리고자 어제 모의해킹 팀장님을 만나 뵙고 왔었거든요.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조금 큰 기업, 네, 대기업이죠. 대기업의 모의해킹 팀장님을 만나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질문을 이렇게 드렸죠. 팀장님, 신입 채용하는데 반드시 대학교 졸업자여야 돼요? 고졸은 안 되나요? 그 대답은 아니, 그럴 필요 없어. 아니, 그럴 필요 없어. 그동안 그러면 노멀틱이 거짓말을 해왔던 거야? 아, 이런 배신감이. 하지만 그 뒤에 말이 더 중요합니다. 아니, 그럴 필요 없어. 꼭 대학교 나올 필요는 없어. 고졸이어도 돼. 근데 그걸 뒷받침할 만한 뭔가 더 보여줄 게 있어야겠지? 뭐 뒷받침할 만한 거면 뭐 해킹 대회도 있고 뭐 그런 실력적으로 내가 해킹을 잘한다, 이걸 증명할 수 있으면 돼. 그렇다면 내가 진짜 해킹할 수 있어요, 이걸 증명할 수 있는, 나의 해킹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뭐 쉽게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뭐 해킹 대회겠죠. 해킹 대회 입상이나 혹은 뭐 제로데이 취약점을 발견하거나 이런 등의 여러분들의 성과가 있으면 괜찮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노말틱님 저는 학교 공부 싫어요. 대학교 뭐 수능 공부 이런 거 너무 싫어요. 대학교 안 가고 해킹 공부 할 거예요. 그러면 적어도 여러분들은 뭐 유명한 해킹 대회 있죠. 뭐 코드게이트라던가 이런 데에서 1등, 아니 1등이 아니더라도 입상 정도는 할 수 있는 실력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쉽지 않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을 조금 아프게 해드릴게요. 조금 팩트 폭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대학교를 안 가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로 해킹 공부가 좋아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그냥 학교 공부가 싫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이건 어때요? 학교 공부는 일단 공부대로 하시고 친구들이랑 놀거나 게임하거나 그 시간에 해킹 공부를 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laughs> 노말틱님, 그건 조금... 노말틱님, 저는 진짜 해킹 공부가 너무 좋아서 그런 거예요. 그런 거라면 여러분들이 노는 시간을 반납하면서도 해킹 공부를 하셔야죠. 아닌가요? 노말틱님, 그거까지는 조금 아니고요. 저는 학교 공부하는 대신에 해킹 공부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남들이 공부할 때 저는 해킹 공부를 해서 해킹 실력을 쌓고 싶은 거라고요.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인정하겠습니다. 그런 분들이라면 해킹 공부하셔도 돼요. 자, 어떤 분들이냐? 학교 공부 대신에 진짜로 해킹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대신 스카이 대학교 가는 그런 학생들 있죠. 그런 학생들이 공부하는 것처럼 아침 9시부터 저녁 12시 넘게 밤 늦게까지 해킹 공부를 하신다면 인정합니다. 적어도 학교 공부 대신에 해킹 공부를 하는 거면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하는 친구들 비슷한 수준으로 해킹 공부를 하셔야죠. 아닌가요? 맞죠? 진짜로 나는 해킹 공부 열심히 하고 싶고 해킹 공부가 너무 재밌어요. 자, 그러면 학교 공부 대신 하셔도 됩니다. 대신 코드게이트 1등. <laughs> 아시죠? <laughs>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대학교를 가라고, 왜 적어도 4년제를 가라고 했을까요? 왜냐면 그게 더 쉬우니까. <laughs> 만약에 고졸이신 분들이 노말틱님 저 모의해킹 하고 싶은데 진짜로 굳이 이렇게 대학교 꼭 나와야 돼요? 전 이미 고졸이고 나이가 좀 있어요. 대학교를 갈 형편이 좀 안 돼요. 간혹 이제 고졸이신 분들, 뭐 나이가 조금 있으셔가지고 대학교를 가기 힘드신 분들이 저에게 이제 물어봅니다. 노말틱님, 진짜로 저는 모의해킹을 하고 싶은데 꼭 굳이 지금 이 나이에 대학교를 다시 가야 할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제 대답은 yes입니다. 네, 가셔야 됩니다. 지금 늦은 나이에 대학교를 가는 게 훨씬 더 쉬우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만약 그게 아니면 밤낮으로 해킹 공부해서 해킹 대회에 휩쓸면 돼요. 근데 솔직히 그거보다 대학교 나오는 게 훨씬 더 쉽잖아요. 그쵸? 참고로 제가 앞에서 모의해킹 팀장님께서 꼭 대학교 갈 필요 없어 이렇게 이야기했다 라고 하셨잖아요. 제가 그 뒤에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팀장님, 그러면 혹시 저희 팀에 고졸이신 분이 있으신가요? 아니.